이번 시간에는 과일 짝맞추기 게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게임을 실행하여 보겠습니다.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하면 3개의 과일이 빠른 속도로 모양을 바꾸게 됩니다. 각 과일 아래에는 버튼이 있는데 버튼을 클릭하면 이렇게 과일이 멈추게 됩니다. 3개의 과일이 모두 같은 그림일 경우 성공, 그렇지 못할 경우에는 이렇게 실패를 출력하게 됩니다. 게임을 다시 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 네, 이번에도 실패했습니다. 한번 이 게임을 같이 만들어 볼까요? 강의 학습하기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먼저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하면 각 과일이 모양을 계속해서 바꾸도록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과일인 사과를 클릭해주세요. 그 다음 시작 카테고리에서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흐름 카테고리에서 계속 반복하기, 생김새 카테고리에서 다음 모양으로 바꾸기 블럭을 이용해 다음과 같이 조립해주세요. 잠시 모양 탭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모양 탭에 들어가 보면 사과, 바나나, 귤 세 가지 모양이 하나의 오브젝트에 담겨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시 블록 탭을 눌러 돌아오겠습니다. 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하면 모양이 바뀌긴 하는데 너무 빠르게 변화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흐름 카테고리에 2초 기다리기 블럭을 가져와 다음과 같은 위치에 연결한 뒤 0.1초로 값을 바꿔줍니다. 다음으로는 버튼을 눌렀을 때 반복을 멈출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사과 아래에 있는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시작 카테고리에서 오브젝트를 클릭했을 때 사과에게 멈추라는 신호를 보내야 하기 때문에 속성 탭에서 첫 번째 멈춰 라는 신호를 만들어줍니다. 이때 과일이 총 3가지이기 때문에 두 번째 멈춰 라는 신호와 세 번째 멈춰 라는 신호도 같이 만들어주겠습니다. 다시 블록 탭을 눌러주세요. 시작 카테고리에서 신호 보내기 블록을 가져와 첫 번째 멈춰 신호 보내기로 값을 변화시켜주세요. 그 다음 생김새 카테고리에서 모양으로 바꾸기 블록을 가져와 결과 확인 버튼 2 모양으로 바꾸기 이렇게 값을 변경시켜주세요. 결과 확인 버튼 2는 이렇게 블록이 꺼진 상태입니다. 다시 사과 오브젝트로 돌아와 주세요. 시작 카테고리에서 신호를 받았을 때 블록을 가져와 첫 번째 멈춰 신호를 받았을 때로 바꿔주고 흐름 카테고리에서 모든 코드 멈추기를 자신의 코드 멈추기로 바꿔주세요. 다음으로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버튼이 다시 원래 모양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다시 버튼을 클릭하여 시작 카테고리에서 시작 버튼을 클릭했을 때 생김새 탭에서 이번에는 결과 확인 버튼 1 모양으로 바꾸기 이렇게 작성해주세요. 세 가지 과일에 모두 똑같은 코드를 복사해주세요. 먼저 과일부터 진행하겠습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 신호를 받았을 때 코드를 붙여넣을 때에는 과일에 따라 다른 신호를 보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시 코드를 좀 정리하겠습니다. 이렇게 두 번째 과일에는 두 번째 멈춰 신호를 받았을 때, 세 번째 과일에는 세 번째 멈춰 신호를 받았을 때 이렇게 만들어주세요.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사과에는 첫 번째 멈춰, 바나나에는 두 번째 멈춰, 귤에는 세 번째 멈춰. 네, 이렇게 됐고 이제는 버튼의 코드도 복사해 주겠습니다. 이제 두 번째 버튼에는 두 번째 멈춰 신호 보내기, 세 번째 버튼에는 세 번째 멈춰 신호 보내기. 그리고 이제 나머지 코드도 복사해 주세요. 네. 마지막으로 과일의 모양을 비교해서 결과를 출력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글상자 오브젝트를 클릭한 뒤 시작 카테고리에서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참이 될 때까지 기다리기 블럭을 다음과 같이 3개 연결해 주세요. 이 게임에서는 각 과일의 모양을 구분하는데 모양 번호를 사용합니다. 따라서 모양 번호 값이 동일하면 같은 모양이라고 생각하고 모양 번호 값이 다르면 서로 다르다고 판단합니다. 세 가지 버튼이 모두 눌린 뒤에 문구가 출력되어야 하기 때문에 가장 먼저 버튼의 모양 번호가 2인지를 먼저 확인하게 됩니다. 다음과 같이 작성해 주세요. 그 다음 모든 과일이 같은 모양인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흐름 카테고리에서 만일 참이라면 블록을 가져와, 만일 참이라면 아니면 블록을 가져와 다음과 같이 연결한 뒤 마찬가지로 모양 번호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과일 1의 모양 번호와 과일 2의 모양 번호가 같은지 비교하고 만약 그렇다면 다시 한번 만일 참이라면 블록을 이용해 다음과 같이 넣어주고요.
이번에는 과일 2의 모양 번호와 과일 3의 모양 번호를 비교해 줍니다. 만약 두 가지 조건에 모두 만족한다면 글상자 카테고리에서 엔트리라고 글쓰기 블록을 가져와 성공이라고 글을 써주고, 그렇지 못한 경우에는 실패라고 써줍니다. 완성한 프로그램을 실행해 보겠습니다. 게임을 실행하면 이렇게 값이 막 변화하고요. 블럭을 눌러주면 이렇게 세 가지 모양이 다르기 때문에 저는 실패라고 출력되었는데요. 반복되는 그림의 종류나 속도를 다르게 해서 나만의 과일 짝맞추기 게임을 만들어 보세요.